자, 그러면 서연아 한번 생각해봐. 마이너스 일, 이를 지나려면 이 원은 몇 사분면에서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있겠어? 일 사분면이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삼 사분면은?
안 돼요.
그럼 몇 사분면이어야 돼?
이 사분면.
이 사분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걸 이 사분면이라고 하고 반지름을 알, 알이라고 잡아주면 원의 중심이 몇 콤마 몇?
마이너스 R, R이요.
그렇죠. 마이너스 R 콤마 R이라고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원의 방정식을요, x 플러스 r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r 제곱은 r 제곱이라고 세우게 되겠고요. 그때 점을 줬으니까 이 점은 뭐 하자고요?
대입.
대입을 하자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냥 대입해줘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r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제곱이니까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플러스 일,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가 r제곱이다. 그럼 r제곱끼리 하나씩 소거가 될 거고 r제곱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오는 영이겠죠. 자, 여기서 그냥 인수분해 해가지고 r 구해도 상관없는데요. 단순하게 생각을 하세요. 반지름의 길이의 합이니까 그냥 두 근의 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두 근의 합 뭐라고 나와야 돼, 은채야?
육이요.
육이라고 나오게 되죠. 삼 번.